예.
예, 그러니까 지금 김광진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게 한미연합부대이기 때문에 뭐 대감 국정감사 대상 기한은 안 될 것 같고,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일하다 보면은 연합사에 대해서 궁금한 게 꽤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런 기회에 한번 궁금증을 풀어달라. 그런데 대충 연합사에 관련되는 저 경험을 물어보면 물어볼 게 대부분이 비밀에 관련되는 사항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비밀 사항을 보고하는 업무 보고 체계를 갖춘 합참 보고에 증인으로 참석을 해서 합참과 등 연합작전에 관련된 어떤 궁금한 사항들을 물어볼 수 있는, 이제까지는 우리는 연합작전에 대해서는 우리 국정감사에서 다뤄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한번 요거를 만드는 게 의미가 있지 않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대개 아마 비공개의 그날 보고에서 연합사 문제는 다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예, 이제, 예.